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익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우선 이곳에서 한번 단수를 쳐보고 싶은데요. 저 지금 이 자리에서 단수를 치게 되면 백도 이곳으로 먼저 한 점을 때려내는 수가 가능해 보입니다. 자, 지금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백이 이렇게 흑 한 점을 잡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면서 흑돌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수 치는 수로는 도대체가 흑을 살릴 수가 없어 보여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아, 내가 왜 이곳을 단수를 쳤지? 정말 쉽게 흑을 살릴 수 있는 수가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고 여기 있는 백 한 점을 때려내려고 하시는 분들 무지하게 많이 계실 것 같아요. 하지만 이곳을 때려내게 되면 백이 이와 같이 단수만 쳐준다면 지금 이곳 연결하고 저 지금 이쪽을 내려 빠지면 이 수법은 여기를 하나 끊어가고, 자, 이곳을 잡으면 이렇게 두어서 이게 자충이니까 못 들어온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여길 두게 되면 뭐 이런데 단수 칠 거라고 백이 생각하시면 안 돼요. 백은 가만히 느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되죠. 자, 이 수를 늘게 되면 어차피 지금 이 돌을 잡으러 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백이 또다시 일선을 가만히 내려 빠지게 되면, 자, 지금 흑이 이곳으로 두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거 자충이에요. 자, 그래서 흑은 지금 102점을 잡아야 되는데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게 되어 이곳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거 때려내는 수, 이 수를 못 본 거예요. 그리고 일선 내려 빠지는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지금 제가 표시하고 있는 흑돌을 살리기 위해선 정말 기가 막힌 묘수를 여러분들이 발견하셔야 되는데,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을 살릴 수 있는 그 묘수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이곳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지금은 그냥 가만히 뒤에서 이렇게 단수 치는 순간 이게 지금 백이 착각하기 쉬운 게 뭐냐면 이렇게 단수 치고 때려냈을 때 여기를 먹여치면 뭔가 이게 양환격 형태가 되지 않느냐, 이렇게 착각하기가 쉬워요, 백 입장에선. 하지만 그냥 가만히 때려내면 여기 있는 흑돌이 이미 살아가 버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래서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죠. 무슨 문제가 있냐면 백이 이와 같이 단수를 쳤을 때가 가장 까다로워지는 거예요. 자, 지금 그러면 여기서 흑은 그럼 어떻게 둬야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또 한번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여기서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어느 쪽에서 단수를 쳐야 될지 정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진짜 단수 치는 방향이 너무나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 일단은 여기선 이곳 단수 치는 수 너무나도 좋은 수순이고요. 백이 이곳을 잡아내야 되지 않습니까? 이곳을 잡게 되면 이제 흑도 또다시 여러분 한 번 더 여기서 이곳으로 연결하는 수가 좋아요. 자, 지금 이런데 먼저 먹여치는 수 때려내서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냥 연결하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백도 이곳으로 이렇게 두어 올 텐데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수순 제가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먹여치기 하면 안 됩니다. 자, 이 먹여치기가 정답 같은데 이게 지금은 정답이 아니에요. 이 수법 때문에 이 문제 많이 틀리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백이 이곳을 잡으면, 자, 지금 이곳으로 연결을 해야 되는데 백이 이와 같이 잡아둡니다. 자, 이곳 때려내면 다시 대따내는 순간 순식간에 흑돌이 모두 잡혀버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래서 이것은 안타깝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백이 이와 같이 끊어왔을 때 먹여치는 수 절대 두시면 안 돼요. 그러면 흑에게는 어떠한 수가 있느냐? 가만히 단수당한 흑 한 점을 연결하는 수가 좋아요. 지금 백이 이곳을 연결하면 단수 치는 순간 보이시다시피 백을 잡고 흑이 살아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어쩔 수 없이 백도 뒤에서부터 단수를 쳐야 되는데, 그러면 흑에게 이제서야 기회가 왔죠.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백은 연결할 수가 없어요. 자충입니다. 자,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또다시 잡을 수밖에 없는데 흑이 이와 같이 차단하면서 때려내는 순간 순식간에 흑돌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아, 이거 그냥 이렇게 때려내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백이 이곳을 뻗고요. 자, 이곳 잡으면 뒤에서 두는 순간 이 자충이니까 때려내면 단수 쳐서 흑돌이 모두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묘수, 일선 내려 빠지는 수가 정답이라는 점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